변호사 시즈니 할 일이 많다.
일상.
위시 멤버들한테 합격 부적 받고 합격했어요.
나도 누나, 근데 나도 그거 있어. 그 누나 그 한창 이거 준비할 때 내가 딱 응원했는데 진짜 됐잖아. 진짜 자부심 있어. 진짜. 우리 곧 삼 년 차 된다. 누나 누나 건강 진짜 잘 챙겨야 돼. 알았지?
아직은 이 년차 변호사 시즈니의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싱가폴 출국 당일 오전 형사재판이 있었어요. 변론 잘 끝냈습니다. 찍으려니 어색하네요, 하하. 바로 날라오느라 밥을 못 먹어서 라운지 왔어요. 근데 앞으로 제가 얼마나 먹는지 지켜봐 주세요. 중장거리 비행에 정말 추천합니다. 다리가 덜 붓고 덜 아파요. 여러분, 비즈니스 유상팔권 너무 비싸지 않나요? 이관 개방증 때문에 비행기 타면 귀 통증이 심해서 잠을 못 잡니다. 이 핑계로 가족 마일리지 제가 다 써요. 에이에이치. 비행기 탈 때마다 보는 영화 스타 이즈 본 테넷 또 봅니다. 식사 시작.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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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을 합니다. 저 원래 테트리스 되게 잘해요. 믿어주세요. 귀 아파서 잠을 못 자니까 심심해서 먹은 겁니다. 믿어주세요. 어, 따분하고 심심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드디어 호텔에 와서 잠을 잘 수 있게 됐어요. 축하해주세요. 당장 필요한 것만 샀어요. 베네피트 티클 추천받아서 샀는데 저도 추천하겠습니다. 꼭두 새벽 오후 한 시에 일어나서 시온이한테 편지를 씁니다. 죄송해요. 원래 사진이랑 영상을 잘 안 찍어서 본인 확인하는 모습이나 팬싸장 정형 같은 게 없어요. 제가 기본이 안 됐네요. 반성하겠습니다. 대신 입장 풀캠 올립니다. 봐주세요.
And Ryo, welcome. 네, 엔시티 위시 여러분 환영합니다. 짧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Hello요. 둘, 셋.
시온 씨가 hello 하자고 해놓고 hi 외치셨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Alright, so without further ado, we will be beginning the fan sign event. Once again, during the fan sign event, I know you guys are so excited and you will want to shout your artists' names, but let us try to keep the volume down so that our fan sign winners will be able to have good conversations with them, yeah? Alright, let us begin. 팬사인 시작하겠습니다.
And uh, to our fans who will be going up on stage soon, please once again uh, reminder, please keep a distance between you and the artist. Try not to lean over the table too much. This is for your safety and the artist's safety as well. Please help us ensure that there is a distance between you and there is no physical contact involved. Thank you very much.
네, 할 말 하는 중.
어머, 시연이랑 진짜로 똑같은 냄새나.
저는 정보 알려달라는 요청이 올 때까지 간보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향수 정보라고 댓글 안 달아도 됩니다. 아직 단 한 명도 묻지 않았지만 이날 뿌린 향수는 에어린, 이캇 자스민, 헤어 에센스는 시슬리, 어쩌고 저쩌고 헤어 오일 종류 하나뿐임. 근데 전 시온이한테 자스민 향을 맡아본 적이 없어요. 아마 리쿠가 순간 잘못 맡은 듯?
누나 보고 싶었어.
아, 팬싸템은 제가 넣은 게 아닙니다. 그냥 마침 똑같은 반지가 있어서 끼고 자랑했어요.
자, 이제 끝나기 전에 마지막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약간 신기하다.
Oh, this is really fascinating.
어, 일단 오늘 이렇게 또 저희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First of all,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o see us today.
그리고 이제 곧 콘서트 저희 하잖아요. 다음 주 금요일부터 시작인데 진짜 어, 완전 완전 매일매일 열심히 열심히 어, 많은 사람들이랑 멤버들이랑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진짜 기대하고 오셔도 좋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음,
네.
So-
주세요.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엔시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N C T Wish.
바이바이. 싱가포르 pepper crab, chili crab 맛있으니까 맛있게 먹어보세요.
Singapore chili crab and pepper crab is so delicious.
혼자 chili crab 시리얼 새우 먹으러 왔어요. 저 여섯 명 중 랜덤 한 명 받는 포카는 항상 대영이가 당첨돼요. 저의 만족도를 표현해주는 것만 같은 주먹왕 랄프 포카가 참 마음에 들어요. 대영아 보고 있지? 김대영 아니요. 진짜 시향해보고 싶었던 향수를 찾아서 마리나 베이 왔어요. 근데 한 병에 백오십만 원이 넘는데요, 디디. 마음에 들까봐 깊게 들이마시지도 않았어요. 백억 부자가 돼도 못 살 것 같아요. 지쳤어요. 마리나 베이 벤치에 누웠어요.
네, 두 시간 넘게 누워있었어요. 시온이가 추천해준 노래 들으면서 하늘 구경했어요. 난 우산이 없는데 비가 내려요. 뛸게요. 다시 돌아온 월요일, 사건이 왜 더 늘었을까요? 아다! 춥다! 비서님이 히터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다른 선배님 방이랑 공동제어라 천장 히터는 못 켜고 턱을 으다다다닥 떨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선배님도 내가 더위 타는 체질일까봐 으다다다닥 떨고 계셨다는 슬픈 스토리. 유. 콘센트 테트리스 성공. 화성동탄경찰서에 고소인 조사 참여하러 왔어요. 제 의뢰인이 잘 참으시다가 조사 끝나고 오셨어요. 따뜻한 차라도 사드리려 했는데 여기 너무 허허벌판이야. 다음날 서울동부 민사재판 갔다 왔어요. 재판 끝나고는 성동경찰서에 접견 갔다 왔어요. 저는 일몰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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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합니다. 같이 감상해요. 법원 가는 영상 재미없어서 다 뺐어요. 내 일상이 왜 이리 지루해. 드디어 엔시티 위시 첫 콘서트 날이에요. 택시비 아끼려 했는데 결국 또 큰 지출 유. 운 좋게 시온이 사인볼을 받았어요. 첫 콘이라 셀리랑 동선을 모르는 상태에서 기대 안 하다가 받아서 더 기뻤어요. 무슨 큰 별이 발밑에 떨어지길래 주웠더니 딱 시온이 confetti였어요. 깍. 제 친구 중에 제가 시즈니인 걸 아는 친구는 딱 세 명이에요. 저의 파격적 행보에 경악해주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우리 기력 없는 고래가 자카르타까지 갔다고 위시를 보러? 항상 이런 반응임. 준코는 수감생활 체험을 좀 해봤어요. 날개핀 꽂아서 자신감 마이너스 삼천, 수치심 플러스 삼천이었는데 리쿠가 칭찬해줬어요. 너무 착해. 콘서트에서 만난 친구들이 준 간식이에요. 또 월요일이에요. 선배님이 저보고 오늘따라 유독 꼬마 신사 같답니다. 난 꼬마도 아니고 신사는 더더욱 아닌데 난감하다. 시온이가 선물로 정장을 사준다고 했는데 시온씨 아직 안 늦었어요. 저 비싼 거 안 입습니다. 허. 제일 자주 오는 곳이지만 서울중앙 너무 크고 복잡해요. 법정 잘못 찾아가서 아침부터 미친 듯이 뜀. 저 취업 사기 당했습니다. 분명 대표님이 면접 볼 때는 변호사님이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너무 싫다. 출근 안 해도 됩니다. 했는데 입사해보니 그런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나 그 말만을 믿었는데 매일 출근하잖아요 지금. 여기는 의정부 법원 앞. 지금부터 이시카와 스토리 시작합니다. 저는 성숙한 어른이니까 씩씩하게 본업을 하고 있었지만요. 사실 저에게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시카와를 가야 하는데 직항이 매진돼버렸어요. 다른 도시에서 이시카와를 갈 순 있지만 돈과 시간이 두 배, 세 배로 들고 고생은 열 배였어요. 국내선이고 신칸센이고 뭐고 그냥 삐딱선을 타고 싶어졌습니다. 다음부턴 항공권 미리미리 하겠습니다. 정말 반성합니다. 저에게 순간이동 능력이 있으면 좋겠어요. 혹시 있으신 분 계시면 양도 부탁드립니다. 더블유티비. 이시카와 자리 뜨는 날 동시간대에 행정재판이 있었어요. 저는 법원에 있는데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자리가 너무 좋아서 안 믿긴다는 연락이었어요. 자리가 어디였냐면요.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기가 내 자리라고? 나 시온이 만나는데 행운 다 써버린 사람인데? 나 작년부터 불운한 일이 많았는데 갑자기 이런 행운이 온다고? 아, 거짓말? 아, 안 믿겨. 친구야, 너무너무 고마워. 재판 끝나고 당장 밤 비행기를 타기로 했어요. 하네다를 가서 일 박을 한 뒤에 국내선으로 고마스 갈 거예요. 국제선이랑 국내선 편도 총 칠십만 원, 왕복으로는 백사십이네요. 유. 퇴근 시간이라 차 막혀서 비행기 놓칠 뻔했어요. 후. 수화물 마감 직전에 도쿄로 잘 보내줬습니다. 잘 가. 도쿄 왔어요. 사실 너무 피곤했어요. 열두 시도 넘었고 얼른 호텔 가서 씻고 잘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공항 호텔답게 비행기 view예요. 이제 국내선 타러 갑니다. 바로 코앞에서 엔시티 재민씨 목소리가 들려서 고개를 들었는데 남궁민 씨가 있었어요. 저 인생 드라마 연인입니다. 삼 터미널에서 일 터미널로 바로 짐 붙여주는 서비스가 있대서 굳이 굳이 캐리어를 끌고 찾아갔는데 운영 시간이 아니었어요. 나 정말 힘들다.
고마스 옆에 열 번 보이죠? 체크인 카운터 아홉 번이 있고 상점가를 지나서 열한 번이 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열 번이 없다고요. 열 번이! 이거 뭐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 이런 건가? 나 꿈꾸는 건가? 별 나온 것도 꿈인가? 혼란스러웠어요. 알고 보니 체크인 아무 곳에서나 가능하고 탑승 게이트가 열 번이었어요. H. 아무래도 컨디션이 안 좋아서 게이트까지 이 친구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습 어, 걷는 게 더 빨랐어요 확실히. 근데 전 걸을 힘이 없었다고요. 어 수고했고 조심히 돌아가. 드디어 고마스 갑니다. 하하 직항 탈걸. 아 직항 예매해둘걸. 고마스 왔어요. 드디어 하하하하하하. 공항 리무진 탔어요. 아니 이동이 끝나질 않습니다. 아니 이게 또 한 번 갈아타서 호텔로 갑니다. 우아우. 호텔에서 공연장 갑니다. 드디어 서울 행정법원에서 집, 집에서 인천공항, 인천공항에서 하네다공항 국제선, 하네다공항 삼 터미널 호텔에서 일 박, 하네다공항 일 터미널로 이동, 하네다공항에서 고마스공항 국내선, 고마스공항에서 가나자와역, 가나자와역에서 호텔, 호텔에서 공연장, 이런 경로로 최종 도착. 또 힘들었던 홍콩 광주도 생각이 나네요.
어, 누나, 누나, 나 승려는 실패했어. 그니까. 아니, 나, 나 홍콩 때도 누나 봤어. 엄청 잘 보이는 거 알아? 뒤에 있어도? 누나 약간 중간 쪽에 있었지. 그 뒤쪽에. 봤어, 봤어. 아니, 내가 고맙지. 아이, 아이, 내가 뭘 힘들어. 누나 진짜 고마워. 아, 그래? 조금, 조금 힘들었어, 조금. 아니, 난, 난 누나가 그 홍콩도 오고 쉬고 진짜 떨렸는데 누나 보러 와줘서 진짜 힘 많이 났어. 진짜 진심. 아니, 뭘 되고 싶어. 이미, 이미 그런데. <laughs> 뭘 되고 싶어.
친구들이랑 입장하는데 진짜 너무 떨렸어요. A열을 막아둘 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일 열을 막아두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A열까지 다 열었구나 했는데 A열 좌석을 아예 뜯어놨어요. 하, 저희 자리가 일 열이었어요. 깍! 처음부터 끝까지 눈으로만 집중해서 봤어요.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진짜 진심으로 너무 행복했어요. 이 에이아이 음성으로는 진심이 안 전해질까봐 이 말만은 내 목소리로 올리고 싶을 만큼. 인천콘 첫콘이 저한테는 이천이십오 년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는데 이시카와 첫콘이 그걸 이겼어요. 오래오래 기억하겠습니다. 이런 큰 행운을 나눠준 친구들과 행복한 추억을 남겨준 시온이와 위시 멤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고마워서 친구들에게 밥을 사줬어요. 근데 음식이 진짜 너무 늦게 나와서 배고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오늘은 행복한 날이니까요. 다음날 콘서트장 가는데 하, 저 계단이 끝없이 이어져 있었어요. 하하, 이 정도는 괜찮아요. 어제 너무 행복했으니까요. 전달회 도전을 또 해봤어요. 하하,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작년 일본 투어 때 정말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끝까지 안 가고 멈췄습니다. 이틀차도 너무 행복하게 보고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비를 뚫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요. 시온아, 이거 꼭 먹어봐. 카이센동 먹으러 왔어요. 너무 추워서 급하게 뜨거운 커피를 샀어요. 저 젤라또 피케 잠옷 좋아하는데 시온이도 입었길래 구경 왔어요. 시온이가 좋아하는 퀴나망도 샀어요. 저도 좋아해요. 아마 제가 먼저 좋아했을걸요? 빵 또 먹어요. 아니 진짜 쉬지 않고 먹음. 시온이 눈썹 예쁘니까 미니 시오닝도 눈썹을 만들어줬어요. 캑캑 너무 귀여움. 사고 싶은 큐브 있었는데 오만 원은 오바지. 십분의 일 가격으로 이건 장만했어요. 편도 육십칠만 원 내고 마지막 한 자리 예약했더니 넓은 자리 지정 가능해서 편하게 왔어요. 그래, 좋다 좋아. 근데 인천 착륙하자마자 본 메시지. 오후에 성남 재판 급하게 가주셔야 합니다. 나 지금 이 옷을 입고 재판을 가라고? 나 성남지원 스타대라고? 집 가서 삼 초 만에 정장으로 갈아입고 바로 나와야 시간이 맞음. 제발 나에게 운이 따르길 기도했어요. 아, 오전 반차 말고 화끈하게 화요일까지 연차 쓸 거라. 아 진짜로 장난금지. 나 이 인층인데 엘리베이터 고장이라고? 나 이 인층인데 나 성남 가야 되는데 재판 지각하라고? 불출석하라고. 옆 엘리베이터는 택배기사님이 진심으로 일 층부터 이 층까지 하나하나 눌러서 배달 중이셨음. 백스테이지 아이돌 마냥 현관 걸어 들어가면서 옷 내팽개치고 진짜 아무 정장이나 주워 입고 달려서 재판 출석 완료. 첫 브이로그 어땠을까요? 처음으로 후기 올리는 거라 너무 떨리네요. 저는 개인정보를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 제 이름도 잘 안 밝히는데 용기를 내봤습니다. 이번 주는 혼자 일본으로 가야 되는데 잘 다녀오겠습니다. 수능 본 준이들 다 너무 고생했고 소녀준이 숙녀준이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